오케이. 다행이다. 소리 안 나는 건 아니죠? 약겜이야, 약겜.
人はいないかな。
아, 오케이. 소리 난다. 다행, 다행. 저번에 소리가 안 나고, 어, 좀, 좀 약, 게임까지는 아니고, 그냥 조금 야시시한데 십팔 금이라서 저 십팔 세 좀 걸고 갈게요. 저번에 플스 버전은 했었어요. 새로운 스위치 버전.
약겜 두근 두근.
아, 약겜은 아니에요. 아쉽지만 약겜은 아니에요. 약겜이야, 약겜. 캐릭터만 조금 추가되고,
愛にあふれた夢の島を。
뭐 그냥 신캐가 추가됐다. 볼까요? 어, 카스미 그대로 있고요. 그 다음에 레이팡. 레이팡이 추가됐고요. 마리로즈 원래 있었고, 엘레나도 원래 있었고, 호노카. 아, 나는 호노카 오늘은 절대 하고 싶지 않아. 왜냐면은 바스트는 좀 가장 이제 큰 걸로 알고 있는데, 문제는 성격이 너무 좀 뭐랄까요? 까탈스럽다고 해야 되나? 음, 우리 추가된 친구 미사키. 내가 봤을 땐 미사키를 메인으로 두고 미사키랑 같이 팀을 먹고 할 거를.
ああ、海だ。
플스랑 스위치랑 다른 점이 뭐냐면, 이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가슴이 이렇게 출렁출렁 하냐 안 하냐 <laughs> 뭐 그런 차이가 일단 기본적으로.
の色でちょっと恥ずかしいけど、せっかくなんだから楽しまなくちゃね。
음, 되게 귀엽게 생겼다.
かな。
남자라면 꼭 스위치 삽시다.
음.
よーい。あれ？
はじめ、行くわよ。
フライング？見てて。
また遊びましょう。
아니 근데 너무한 게 세모 네모 이걸로 돼 있으면 저건 플스잖아. 저거 너무 플스용이잖아요.
これなら
어렵겠는데?
わらわが遊んでやろう。
自信あるな。
이렇게.
よーい。はじめ。
おっと、えい、はっ、
자, 내려가, 내려가.
えい、
그렇지.
よーい。
오.
はじめ。
えい、よっと、よっ、そこだ。
ダメ。
그렇지. 어, 너무 쉬운데 이거는?
よ
그냥 밀기만 하면 지가 혼자서 알아서 떨어지는데?
はい、やっ。休憩入りまーす。お願いします。負けないぞ。よーい。
어.
うん。よーい。
이악 물고 하네.
그렇지. 그렇지. 그렇지.
はーい。うん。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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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よいしょ。
그렇지.
ちゃんと見ててよね。
<laughs> 어, 뭐야. 미친. 정말 고마워요. <laughs> 있는 게 말이 되냐고. 야, 애 까매진 거 봐. 미사키에게 선물을 합시다. 선크림을 선물하고요.
プレゼント？
좋아할까요?
なんだろうな。楽しみ。
좋아, 좋아할까요?
ああ、これ嬉しいな。
얘는 좀 성격이 덜 까탈스럽네.
よかったら、遊ぼう。
아이씨, 때려쳐, 때려, 아, 됐다. 아, 됐다, 됐다. 그나마, 그나마, 그나마 괜찮게.
これ、マジで？
A로 스타트.
はい。
아, 뒤에가 이렇게 비어있구나. B. 그리고 스위치라고 해서 막 이런 건 없다. 그쵸? 막 이걸로 이렇게 하고 막 이런 게 없네. 아, 격투 게임 아니에요. 이 도화랑 도화 익스트림이랑은 전혀 다른 게임이라서 그냥 도화에 나오는 여자 캐릭터들이 여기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.
래시가드 개발한 놈 대체 누구냐고 뭐라 하려고 했는데.
よーい。
오,
はい、えい、それ。
아! 어, 그렇지. 마지막 한 번 더. 오, 그렇지, 그렇지. 잘했어.
やったー。
오케이, 수영복 하나 살 수 있겠다. 수영복 사러 가자. 수영복 사러 가자.
새봄추。
이제 한번 상점을 가볼게요. 레이 어때요, 레이? 파괴 가능. 이건 도대체 여기서 뭘 또 파괴를 한다는 거야? 레이라도 갑시다. 레이. 레이라도 가서 미사키가 좋아하는 별무늬로다가 여기 와서 자기 수영복 자기가 열어봅시다.
기다린다고?
연다.
잠깐만 쉬어봐. 익혀볼 게 있어.
아, 뭐야! 매우 싫어함인데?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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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어, 어, 옷을 싫어해서 그런가?
레디.
어, 계속. 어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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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やったー。 ブイ。
이게 뭐야. 아, 오너 모드로 푹 쉬고 있는 캐릭터를 바라봐라. 뭐 변태냐고. 아, 신사라고요? 오, 우와.
気持ちいいな。
구도가, 아니, 좀 이쁘게 나올 수 없나? 아니, 어쩜 이렇게 이쁘게 나오는 게.
아무래도 제가 착한 일을 너무 많이 해서 천국에 온 것 같네요.
아니, 난 아직 촬영도 못했는데. 코랄 하나 사도록 하겠습니다. 코랄 하나.
あの、あたしとペア、お願いできませんか？そうですね。
아니, 처음에 같이 하자 그랬잖아.
やえー、やば。
뒤에 해, 어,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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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 오늘이 아마도 마지막 날?
もっと遊んでいたかったけど。
끝났나? 십사 일이 끝이구나. 뭐야, 뭐 엔딩이야? 뭐 한 것도 없이 엔딩이야? 아, 자, 도화 DEAD OR ALIVE Xtreme three 스위치 버전 십팔 금 후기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. 플스로 사라. 이. 플스로 사라. 삼. 플스로 사라.